안녕, 이가입니다. 이번에는 에이펙스레전드 다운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이걸 왜 알려드리냐면 피씨방에 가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에이펙스 레전드를 다운받아서 직접 설치를 해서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개 중에는 몰라서 뒤에서 구경만 하고 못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을 위해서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일단은 주소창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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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오리진 닷컴 쳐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로그인을 해주셔야 돼요. 로그인. 이렇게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여기에서 게임 검색을 하면 되는데요. 게임 검색을 하면 될까요? 검색해볼게요. 에이펙스레전드 없죠? 검색 결과가 없어요. 원래 게임을 검색을 하면 배틀필드 치면 이렇게 게임이 나와야 되는데 에이펙스 레전드는 검색을 해도 안 나와요, 게임이. 이건 왜 그러냐? 국내에서는 게임 이용 등급이 설 연휴 때문에 늦춰져 가지고 얼마 전에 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오리진에서 반영이 안 돼서 국내에 보이지 않는 거고요. 지금 게임을 즐기시려면 국내가 아닌 해외 계정으로 접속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계정을 바꿀 필요는 없고요. 제가 접속하는 것을 해외에서 접속하는 것처럼만 약간 샤킹을 넣어주면 게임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하느냐? 이전에 배그라이트 설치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 때 알려드렸던 브이피엔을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브이피엔, 소프트위더 브이피엔을 이제 실행을 시켜주고요. 요거 받는 법은 제 채널 영상에 잘 나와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는 드립이고요. 무료 브이피엔, 브이피엔 게이트 설치하는 방법도 바로 알려드릴게요. 일단 인터넷 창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구글에 접속을 하세요. 뭐 네이버에서도, 뭐 네이버에서도 상관은 없는데 일단 구글에서 브이피엔 게이트 검색해 주시면 돼요. 그럼 브이피엔 게이트 public free 브이피엔 cloud by 어쩌고저쩌고 University of Tsukuba, 쭈쿠바? 추쿠바? 초코바? 뭐야 계속.
이 뭔 개소리야!
자, 검색을 해주시면 브이피엔 게이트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밑에 다운로드, 다운, 그리고 밑에 다운로드가 있어요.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download SoftWeather 브이피엔 client plus 브이피엔 Gate client plugin 이렇게 뜨는데 요거 다운받아주고요. 바탕화면에 저장을 해줄게요. 빨리 좀 되라. 아우.
자, 다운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압축 파일 형태로 되어 있는데 압축을 풀어주고요. 압축을 했으면 풀어야겠죠? 이렇게 순식간에 압축이 해제가 되면 브이피엔 게이트 클라이언트 요거를 이제 우클릭해서 열기를 해주시거나 더블 클릭해서 실행시켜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설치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고요. 다음, 예, Soft with 브이피엔 클라이언트, 다음, I agree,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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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버. <laughs> 아, 형님들 드립 드립. 자, 이렇게 설치가 완료가 되면 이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요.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이어가 볼까요? 요렇게 브이피엔 프로그램이 실행이 됐으면 브이피엔 게이트 public 브이피엔 relay servers 이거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여러가지 목록이 나오는데 이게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어, 전혀 어려워할 거 없어요. 여러분이 볼 거는 딱 두 가지입니다. Line speed, ping. Line speed는 숫자가 높을수록 좋은 거고요. 핑은 숫자가 낮을수록 좋은 거예요. 자, 이렇게 라인 스피드 순으로 정렬을 했을 때 가장 라인 스피드가 숫자가 높은 게 Japan 구십삼 점 육 메가비피에스, 그리고 핑이 십이에요. 핑도 굉장히 낮은 편이죠. 요거를 이제 골라주시면 되는데 지역이 일본입니다. 일본에서는 출시가 됐기 때문에 요거를 더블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오케이. 자, 이렇게 접속됐다고 나오고 창이 사라지면 저는 지금 일본에서 접속을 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갖게 돼요. 여기에서 이제 창을 내려놓고요. 다시 인터넷 창을 띄워준 다음에 오리진으로 들어가 줍니다. 위에 주소창을 보시면 오리진 닷컴 제이피엔 케이오 케이알. 케이오케이알은 한국인 거 알겠는데 제이피엔? 일본에서 접속했다는 뜻이에요. 한국 사이트로, 한국어 사이트로. 그러니까 저는 일본에서 접속한 게 맞는 거죠. 여기에서 에이펙스레전드 검색해 주시면 이렇게 에이펙스 레전드가 나옵니다. 신기하죠? 딱 눌러주시고요. 라이브러리에서 보기, 오리진에서 플레이, 오리진 다운로드, 오리진 실행이 있는데 이미 다운을 받으셨던 분들은 실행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다운을 안 받은 분들은 다운로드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다운이 받아져 있기 때문에 실행을 눌러주고요. 오리진 열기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오리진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서 일본에서 오리진에 접속한 것과 같은 효과를 내게 돼요. 자, 이렇게 오리진 창이 떴고요. 언어를 한국어로 선택을 해주고 에이펙스레전드 다운로드 준비 중 이렇게 떠있죠. 설치 후 크기 이십일 점 구 기가바이트. 다음 눌러줍니다.
체크하고 다음 눌러주시고요. 그러면은 이 왼쪽에 에이펙스레전드 다운로드 중이라고 뜨고 있죠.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왜냐? 우리나라 인터넷이 아니기 때문에 브이피엔으로 일본인 척하고 지금 다운을 받는 거기 때문에 속도가 조금 느릴 수밖에 없어요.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실험을 해볼까요? 만약 여기에서 멈춘 다음에 브이피엔을 끄고 한국에서 접속을 하게 되면 이게 이어서 받아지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리진을 꺼주고요. 브이피엔도 꺼줍니다. 자, 이렇게 일본 브이피엔 연결을 해제를 하고 다시 접속을 해주면 제이피엔이 케이오알로 바뀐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요 상태로 이제 검색을 해봅니다. 그러면 에이펙스레전드 결과가 없죠? 지금 저는 한국에 다시 온 거예요. 이 상태로 테스트를 해보는 거니까 다시 오리진을 실행시켜줍니다. 소프트위더 브이피엔 클라이언트 매니저 이 프로그램은 무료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여러가지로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하나쯤 그냥 받아두시면은 여러가지 쓸모가 참 많습니다. 다행히 공짜고요. 자, 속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오 메가, 육 메가 나오던 게 사십팔이 나오고 있죠. 아까 브이피엔으로 일본 접속했을 때와 다르게 열 배 가까이 뛴 거죠. 엄청 높은 속도가 나오는 편이에요, 지금. 이렇게 시간을 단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브이피엔의 용도는 에이펙스 레전드를 검색하는 데까지, 다운을 시작하는 데까지만 유효한 거고요. 그 이후에는 크게 쓸모가 없어요. 바로 끊어줘도 됩니다. 왜? 이렇게 다운이 받아지고 내 게임 목록에 에이펙스 레전드가 추가가 되면 한국에서 접속해도 이 에이펙스 레전드가 내 게임 목록에 유지가 되고 있고요. 다운도 일본 브이피엔으로 받던 거에서 이어서 받아집니다. 신기하죠? 이 원리는 어려운 건 아닌데 굳이 몰라도 상관없다는 말씀 드리면서 괜히 알려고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렇게 된다 보여드리려고 제가 실험을 해본 거고, 저도 이렇게 했을 때 된다는 걸 지금 알았습니다. 음. 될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진짜 되네요. 어쨌든 에이펙스 레전드를 조금이라도 빨리 할 수 있도록 시간을 단축시키는 효과가 있으니까 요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에이펙스레전드 플레이 준비 완료. 이게 사십 퍼센트 정도가 넘으니까 에이펙스 레전드를 실행하는 데 필요한 프로그램들은 다 다운이 받아졌다는 얘기예요. 실행이 가능합니다. 에이펙스레전드 실행을 해보시면은 게임이 실행이 돼요. 얘네도 anti-cheat easy라는 이 프로그램을 같이 설치를 하나 본데, 어, 배틀그라운드의 배틀아이랑 다를 바가 없어 보이죠. 벌써 핵이 나와서 판치고 있으니까요. 개새끼들. 자, 이렇게 에이펙스 레전드에 접속이 돼요.
어때요? 참 쉽죠? 어려울 게 전혀 없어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일단 브이피엔으로 일본, 홍콩, 중국 등 해외에 브이피엔으로 연결을 한 다음에 에이펙스 레전드를 검색을 해서 오리진에서 다운을 받도록 실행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다운이 시작이 되는데요. 그 다운이 시작이 되었을 때 속도가 낮게 나온다면은 브이피엔을 해제를 하고 다시 한국 아이피로 바꾼 다음에 오리진에 접속을 하게 되면 기존에 받고 있던 해외 브이피엔으로 받고 있던 에이펙스 레전드를 이어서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렵나요? 그게 어렵지는 않은 부분인데 이렇게 설명을 해드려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영상을 처음부터 다시 돌려보시면서 천천히 하나하나씩 따라해보세요. 이걸 설치하는 난이도는 크게 높은 게 아니니까 하나하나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은 누구나 쉽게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돌아오는 주에 이벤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